횡하 안녕하세요. 행복한 세상의 원입니다. 여러분 덕분에 가장 높은 등급인 파트너 등급에 달성했습니다. 10시드만 후원해주셔도 100% 쿠폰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쿠폰 필요하신 분께서는 시드 후원 부탁드릴게요. 후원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자, 이번 영상은 명예상인 반값 이벤트 중이죠. 이 이벤트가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지금 5월 28일부터 6월 29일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표기 오류예요. 들어가시면은 6월 5일까지 진행을 하는 겁니다. 6월 5일까지 명예상인에게서 판매되는 물품을 50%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빠르게 구매하셔야 되는 물품이 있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명예상인 들어오시면은 어떤 물품이냐, 영혼소울 아니죠. 이거는 50% 할인해도 절대 구매하면 안 되고요. 빛나는 강화석도 아니고 어둠의 강화석도 아니고 나머지 다 아닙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두 개는 아니야. 그래도 아니야. 이거 기껏해야 두 개 하나 해봤자 300다이아거든요. 그냥 300다이아로 구매하시고 절대 구매하시지 마세요. 그래서 어떤 걸 구매하셔야 되냐면 바로 인장 강화석입니다. 인장 강화석이 우리가 앞으로 승리 인장, 이 인장을 최대한 높게 설정해야 되잖아요. 근데 하루에 하나밖에 구매를 못하는데 세트 구매를 해봤자 인장 강화석 하나밖에 안 줘요. 그래서 인장 강화석은 무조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 많이 쟁여 두셔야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명예 주화 모은 걸로 다른 걸로 추가로, 예를 들면 이제 중급 제작 재료 선택 상자나 하급 제작 재료 선택 상자, 이 두 개도 이제 다음으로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인장 강화석 할인할 때 이 지금 많이 쟁여 두셔야지 앞으로 스펙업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일부러 44,000 모아놨거든요. 제가 또 솔선수범 해야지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빠르게 구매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170개 구매해 놓겠습니다. 해놓으면은 지금 아마 인장 강화석 이제 250개 정도 있네요. 제가 봤을 때 이 250개도 한 달, 두 달 정도 쓸 수 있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250개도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명예 주화 모은 즉시 바로바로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 인장 강화석 구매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구매하실 게, 제가 명예상인한테도 꼭 구매해야 되는 품목 중에 하나가 이제 하급 제작 재료 선택 상자인데, 자, 이제 이걸 이용해서 저는 오늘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하급 제작 재료 선택 상자 하급 부품으로 다 바꿔줄게요. 근데 요즘 이 하급 연마제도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 영웅 제작할 때 하급 연마제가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이걸 바꿔줘도 좋지만 저는 이제 당장 스펙업을 하기 위해서 하급 부품 만들어 줄게요. 하급 부품으로 교환해 주겠습니다. 자, 하급풀은 총 177개 제작하겠습니다.
제작하고 바로 가보시죠. 오! 처음부터? 나이스. 장판 깔았고요. 자, 3번, 4번, 5번. 한 번 더 뜰 것 같은데? 6번. 느낌이 좋아. 7, 8, 9, 10, 11, 12. 하나만 더 뜨면 좋을 것 같은데? 2등인데? 13, 까비. 괜찮아. 아직 합성이 남았으니까. 오케이. 몬스터 적중 0.66%. 오케이. 더는 없네요. 나머지는 이제 합성 가보자. 자, 18번. 18개니까 한 4개. 4개 한번 예상해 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3개. 까비. 잠깐, 그러면은 2개 더 안 뜨나? 아이고, 이러면은 2개밖에 없네, 천장이. 아, 아쉽다. 그렇게 뭐 spec up은 하지 못했네요. 그래도 보다 나쁘지 않아요. 하급 상자로 이렇게 홀은 해가지고 이제 스토리 덱 카드도 모아주면서 spec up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하여튼 지금 뽑기 때문에 앞부분이 좀 힘이 희석된 것, 앞부분이 희석된 것 같은데, 오늘의 주제는 명예상인한테서 인장 강화석을 꼭 구매하자입니다. 여러분 잊지 마세요. 꼭 구매하세요, 여러분. 자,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, 행빠.